역대 한국 축구 선수 중 가장 부유한 선수 10인 순위, 1위는 재산 1000억 원 이상? 오랜만에 블로그를 다시 시작하면서 예전에 올렸었던 연봉 시리즈를 다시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2021년 9월 현재 우리나라 주요 축구 선수들의 연봉 정보입니다. 꼭 아래 참고사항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점일. 손흥민 168억 원, 1040만 파운드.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이자 EPL에서도 탑스타로 통하는 손흥민 선수가 역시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7월 중순 재계약 당시 1040만 파운드가 한화로 약 140억 원가량이었는데요. 파운드 환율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두 달이 지난 현재 거의 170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되었습니다. 2. 손준호 40억 4천만 원, 300만 유로. 전북에서 중국 산둥으로 이적한 손준호 선수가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과거 김영권, 권경원, 김민재, 김신욱 등 국내에서 중국 리그로 넘어가면서 고액 연봉을 받는 선수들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연봉이 20억대라는 일부 보도도 있지만 중국발 기사로는 300만 유로인 것이 확인됩니다. 3. 남태희 30억 원 내외, 추정, 중동 메시라고 불리는 남태희 선수입니다. 오랫동안 알두하일 SC에서 약 35억 원에 달하는 고액 연봉을 받던 남태희 선수는 2018년 알사드 SC로 이적을 했고 이번 시즌 다시 알두하일로 복귀했습니다. 과거 알두하일에서 받던 연봉 액수가 꽤 널리 알려진 데 반해 2018년 알사드, 2021년 다시 알두하일로 돌아왔을 때의 연봉 정보는 구체적으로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젊은 나이, 1991년생의 기량도 유지하고 있으며 리그에서 최고 선수 대우를 받는 등 여건을 감안했을 때 여전히 비슷한 규모의 연봉을 받지 않을까 추정해볼 수 있습니다. 복귀한 팀이 다른 팀도 아닌 8시즌을 뛰며 최고 스타의 입지를 지닌 친정팀이라는 점도 대우가 괜찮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지점입니다. 4. 김민재 27억 6천만 원, 200만 유로. 터키 리그 진출을 통해 유럽 문을 두드린 김민재 선수가 네 번째입니다. 이전 소속팀 베이징에서 약 48억 원의 연봉, 350만 유로를 수령했던 김민재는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기 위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연봉을 포기했습니다. 5. 황희찬 22억 9천만 원, 140만 4천 파운드. 현재 울버햄튼으로 임대 중인 황희찬 선수의 원 소속팀 라이프치히 연봉은 약 140만 파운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500만 유로, 약 70억 원을 수령한다는 루머도 있지만 아직까지 선수의 위상 등으로 봤을 때 지나치게 높은 금액입니다. 6. 황의조 21억 9천만 원, 135만 2천 파운드. 지롱댕 보르도에서 활약 중인 스트라이커 황의조 선수 역시 높은 연봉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1. 김진수, 장현수 15억 1천만 원, 93만 6천 파운드. 김진수 선수의 경우 소속팀이 조금 복잡합니다. 과거에도 전북에서 고액 연봉 약 15억 원을 받으며 활약하다가 2020 시즌 사우디 리그의 알나스르로 이적했습니다. 하지만 한 시즌 만에 다시 전북으로 임대되어 돌아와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연봉은 알나스르와 계약했던 약 15억 원 규모입니다. 전북 입장에서는 크게 달라진 것 없이 이적료 수입만 얻은 셈이 되었습니다. 역시 사우디 리그 소속인 장현수 선수도 김진수 선수와 같은 연봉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FC 도쿄에서도 고액의 연봉을 수령하였는데 확실히 중동이나 중국 리그의 자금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9. 김보경 13억 5,800만 원, 첫 K리그 소속 선수입니다. 이 말인즉 K리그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바로 김보경 선수라는 뜻입니다. 밑에도 줄줄이 나오겠지만 K리그에서 전북 현대의 자금력은 군계일학입니다. 전북 현대의 경우 국내 최고 인기팀 중 하나이기도 하지만 선수들을 잘 수급해오고 또 이 선수들이 중국이나 중동 리그로 이적하면서 팀에 엄청난 수입을 안겨다주는 선순환의 구조를 수년간 잘 유지해왔습니다. 10. 홍정호 12억 6,100만 원, 베테랑 수비수 홍정호 선수가 K리그 두 번째 고액 연봉자입니다. 참고로 K리그는 매년 고액 연봉자 TOP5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1위, 이청용 12억 5,800만 원, 오랜 유럽 생활을 정리하고 K리그로 복귀한 이청용 선수가 K리그 3위 연봉자입니다. 1위, 황인범 12억 5천만 원, 78만 파운드. 현재 러시아 리그의 루빈 카잔에서 주전으로 대활약 중인 황인범 선수 역시 팀에서 좋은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13. 조현우 10억 9,600만 원, 대구의 수호신에서 울산의 수호신으로 변신한 조현우 선수가 K리그 GK 중 가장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14. 구자철 10에서 20억 원 추정. 사실 구자철 선수의 경우 가장 최근에 이적하기도 했고 관련 정보를 찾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추정치는 순전히 저의 예상입니다. 과거 유럽에서 200만 유로, 약 28억 원을 받던 구자철 선수는 2019년 카타르 리그의 알카라파로 이적했습니다. 이후 2021년 같은 리그 알코르 SC로 이적했는데 2년간 알가라파에서 활약하며 팀 내 꽤 좋은 활약을 보여준 후 이적을 한 점, 또 자금력이 엄청난 카타르 리그라는 점 등을 감안한다면 여전히 10억 원대 연봉을 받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0. 정우영, 89, 10에서 20억 원 추정. 자료를 다 만들어 놓고 글을 쓰는 와중에 좀 추정 금액을 높였습니다.
과거 J리그에서도 약 10억 원가량의 연봉을 받았던 정우영 선수는 2018년 카타르 리그 알사드 SC로 이적했습니다. 소속팀에서 주전으로 입지를 굳혔고 최근 재계약까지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타르 리그인 점, 팀 내 입지 등을 고려해볼 때 매우 높은 연봉을 수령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써놓고 보니 20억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1호, 이재성 약 10에서 15억 원 추정. 그라운드의 살림꾼 이재성 선수 역시 잘 알려진 정보가 없습니다. 이전에 적은 연봉임에도 독일 2부 리그를 통해 유럽 무대에 도전한 이재성 선수가 드디어 1부 리그 마인츠에 입성했습니다. 마인츠의 경우 팀 내 최고 연봉자가 약 200만 파운드, 32억 원, 인 중소클럽이며 이재성 선수를 주전급으로 생각하고 영입했기 때문에 대략 10억 원대의 연봉을 받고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16. 이강인 10억 8,500만원, 67만 파운드. 발렌시아를 떠나 마요르카로 이적한 이강인 선수의 연봉은 67만 파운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17. 윤빛가람 10억 6,500만원. 윤빛가람 선수는 K리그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용병 제외. 18. 김영권, 김진현 10억 6천만원, 1억 엔. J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영권 선수와 김진현 선수가 10억 엔이라는 높은 연봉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J리그 내 한국 선수로는 가장 좋은 대우입니다. 저화질 황희찬. 21. 정성룡 8억 5천만원, 8천만 엔. J리그에서 팀의 수호신으로 활약하고 있는 정성룡 선수입니다. 오랜 기간 J리그의 탑급 GK로 이름을 날리며 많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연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 기성용 약 8억 원. 오랜 유럽 생활을 마무리하고 K리그로 돌아와 활약 중인 기성용 선수입니다. K리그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것 이외에 자료들은 잘 알려지지 않는 편이지만 기성용 선수는 워낙 대단한 스타이기도 하고 K리그 복귀 과정에 매우 긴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대략적인 연봉 규모가 알려져 있습니다. 23. 권순태 7억 4천만원, 7천만 엔. 예전부터 우리나라 골키퍼 출신들은 해외 다른 리그가 아닌 일본 제2리그에 진출하는 빈도수가 많습니다. GK라는 포지션 특성상 언어와 소통이 매우 중요한데 실력을 떠나 그러한 부분에서 애로사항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 리그 대신 비교적 의사소통이 수월한 제2리그에서 활약 중인 GK가 꽤 많습니다.
24. 지동원 약 7억 원. 역시 오랫동안 유럽파로 이름을 날린 지동원 선수가 K리그에 복귀했습니다. 워낙 스타급 선수여서 그런지 연봉 정보가 꽤 알려져 있습니다. 25. 정우영 6억 7,600만원, 42만 파운드, 명문 구단 바이에른 뮌헨에서 성장한 정우영 선수가 SC 프라이부르크로 이적했습니다. 알려진 연봉은 약 42만 파운드입니다. 26. 주세종, 김승규 6억 3천만원, 6천만 엔, 역시 제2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들입니다. 28. 이승우 4억 7천만원, 34만 파운드, 29. 김문환 4억 1,700만원, 26만 파운드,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작년까지 중국 상하이 선화에서 약 26억 원의 연봉을 받던 김신욱 선수는 현재 계약이 끝나고 FA 상태입니다. 최고의 기량으로 팬들에게 사랑받던 유럽파 권창훈 선수는 운이 너무 따르지 않아 결국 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군입대 전에 6개월 단기로 K리그 친정팀 수원 삼성에서 뛰고 있습니다. 과거 프랑스에서는 약 15에서 20억 원의 연봉을 받았습니다. 반면 군 제대를 했는데 원소속팀이었던 텐진이 해체되어버린 권경원 선수는 일단 성남FC와 역시 6개월 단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권경원 선수는 텐진에서 연봉으로 300만 달러, 약 35억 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 밖에 K리그에서 5에서 10억의 고액 연봉을 수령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TOP5의 윤빛가람 선수가 10억 7천만 원이니 그보다는 아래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다들 이름 있고 실력 있는 선수들이며 대부분은 전북, 울산, 서울 등 나름 부자 구단의 소속이기 때문에 꽤 높은 수준의 연봉을 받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